안녕하세요. 좋은 제품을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남자 발품남입니다. 전기밥솥을 바꾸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의 전기밥솥의 기능은 진화하여 밥뿐만 아니라 이유식, 찜요리, 죽, 잡곡, 누룽지 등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전기밥솥의 역할은 인테리어의 기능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기능과 품질을 겸비했으며 디자인까지 감성적인 전기밥솥은 지금 존재할까요? 현재 인기 많은 전기밥솥 1위에서 5위를 살펴보면서 좋은 제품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5위는 쿠첸 미니 전기밥솥 3, 4인용입니다. 가격은 53,000원이네요. 최근 소형 가구들이 늘면서 전기밥솥 또한 작은 제품들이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자취생, 신혼부부, 하나의 가정 등 적은 가정을 꾸리고 있는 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프리미엄 제품이나 6인용 이상 제품이 필요하시다면 1위에서 4위를 참고해보세요. 미니 전기밥솥답게 아기자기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대도 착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네요. 콤팩트한 3, 4인용 전기밥솥의 기능을 바로 살펴볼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깨끗하게 자동 스팀 세척 기능, 소량의 물이 강력한 스팀을 분사하여 노즐의 막힘 방지를 하고요. 분리형 클린 커버로 위생적인 세척 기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LCD 디스플레이를 채택하여서 선택 메뉴 및 진행 상황을 비교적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 또한 찜요리, 잡곡, 이유식, 죽 등 다양한 요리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 자취생, 신혼부부, 편의시설, 캠핑족, 소가족 단위의 이용자들은 만족할 만한 쿠첸 미니 전기밥솥이 5위입니다. 4위는 쿠쿠 블랙스톤 압력밥솥 6인용입니다. 가격은 22만 4천원이네요. 전기밥솥 중에서도 프리미엄급에 속하는 쿠쿠 블랙스톤 압력밥솥 모델입니다. 만약 미니 모델이 필요하시다면 5위를, 그리고 좀 더 고급화 제품이 필요하시다면 1위에서 3위를 참고해보세요. 일단 디자인부터가 고급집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뭔가 더 맛있는 밥을 만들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랄까요? 쿠쿠 블랙스톤은 밥이 아닌 감성을 짓다라는 슬로건으로 좀 더 고급스럽고 감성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일단 디자인은 여기까지 살펴보고 기능을 볼까요? 분리, 세척, 부착까지 간편한 분리형 커버, 고온에 고압, 고스팀에 강한 위생적인 상태를 유지하게 해주는 쿠쿠 스테인리스 커버, X월 다이아몬드 코팅으로 오래도록 안전하게 밥솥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S라인 배출 기능은 남몰래 밥을 지을 수 있을 만큼 소음 없이 조용하게 밥을 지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LED 디스플레이, 14중 안전장치, 음성 안내 기능 등 추가 기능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감성을 짓는 프리미엄 밥솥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
3위는 쿠첸 6인용 전기밥솥 모델입니다. 가격은 10만 8천원이네요. 주방의 품격을 올려주는 쿠첸 명품 밥솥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있는 제품입니다. 효율적인 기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어필하며 판매에 힘을 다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제품의 기능과 장점을 살펴보자면 그래픽 컬러와 원터치 자동 세척 기능, 3단계 밥맛 조절 기능, 3중 파워 패킹, 잡곡 회속 기능, 18중 안전장치, 절전 모드 등 없는 기능이 없다고 봐도 되겠네요. 개인적으로 쿠첸 전기밥솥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뭔가 기능도 기능이지만 집안의 인테리어까지 신경 쓰는 느낌이랄까요? 아무튼 좋은 기능과 품질을 가진 쿠첸 전기밥솥 CJS 시리즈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는 쿠쿠 IH 에코 3.0 10인용 압력밥솥입니다. 가격은 34만 8천원이네요. 쿠쿠 10인용 압력밥솥이 2위입니다. 쿠쿠하면 그래도 전기밥솥 중 인지도가 가장 높은 브랜드에 속하죠. 쿠쿠의 전기밥솥은 일단 견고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능을 살펴볼까요? 먼저 밥솥의 안과 밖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분리형 커버로 세척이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고요. 전기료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전기 전력 차단 스위치에다가 실내 밝기를 인식하여 전력을 스스로 낮춰 에너지 절감 모드로 전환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한 밥솥입니다. 거기에다가 스마트 알고리즘 시스템을 도입하여 밥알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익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네요. 게다가 밥물 고임 방지 배수를 통해서 신선한 밥맛을 유지시켜주며 자동 살균 스팀 세척 기능으로 삶은 것 같은 세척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프리미엄이라고 불리울만 하겠죠. 그 외에 다 설명 못한 기능은 이 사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견고한 브랜드 입지를 내세워 여전히 많이 판매되고 있는 쿠쿠의 전기밥솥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쿠첸 크리미 밥솥 6인용입니다. 가격은 79,000원입니다. 이젠 전기밥솥이 밥만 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맛있는 밥부터 인테리어 효과까지 감성적인 화이트톤으로 나온 쿠첸 크리미 밥솥입니다. 안정적인 곡선 디자인을 채택하여 주방에 산뜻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쿠첸 크리미 밥솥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다이렉트 터치 패널을 가지고 있어서 빠르고 간단한 조작이 가능하고 분리형 클린 커버를 가지고 있고 자동 세척 모드도 있답니다. 그리고 백미뿐만 아니라 잡곡, 이유식 모드가 있어서 다양한 취사를 할 수 있다는 점이겠네요. 참고로 이유식 모드는 국내 최초로 가지고 있는 기술이며 찐고구마, 찐감자, 삶은 달걀 등 여러가지가 취사 가능합니다. 가격도 적당하면서 디자인부터 기능까지 모두 갖춘 크리미 밥솥 6인용이 1위를 차지하였네요.
어떤가요? 마음에 드시는 전기밥솥을 고르셨나요? 항상 이야기하지만 구매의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에게 가장 맞는 제품을 골라서 만족스러운 쇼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